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감자 밑에 깔고 가자미 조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질이 다 된 가자미 3마리입니다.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잔잔한 감자를 밑에 깎아가지고 깔았습니다. 가자미 위에 얹을 고명인데요. 대파하고 빨간 홍초하고 양파입니다. 가자미 조림할 양념 재료인데요. 맛술하고 진간장하고 고춧가루하고 마늘입니다. 감자깔은 냄비에 가자미를 얹어줍니다. 위에 양파 썰은 거 얹어주세요. 대파 얹어줍니다. 빨간 홍초 얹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입니다. 2스푼, 3스푼, 4스푼 정도. 진간장 4스푼 하고요. 마늘 크게 1스푼입니다. 생선이기 때문에 맛술 1스푼 들어갈게요. 고춧가루 1스푼 반 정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재워주세요. 여기에 물을 조금 부어줍니다. 위에 양념장을 끼얹어 주세요.
물을 부어서 가장자리로 둘러줍니다. 감자가 익어야 되기 때문에. 마른 고춧가루를 위에 한번 살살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조림을 시작하겠습니다. 충분해서 감자가 익고 국물이 졸여질 때까지 한 20분 정도 졸여줍니다. 시작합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국물을 위로 끼얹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졸여냅니다. 와우! 보글보글 가자미 조림이 완성입니다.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한 접시 담아내겠습니다. 가자미 감자조림이 완성입니다.